사 쿼터입니다.
얘들아, 시작했다, 시작했다.
폰 용량 다 돼가지고.
아, 내가 잘했어. 아.
야, 민준이야, 도현이야, 수비 바꿔, 수비 바꿔. 올라, 올라.
에이!
도현아, 도현아, 민준이랑 수비 바꿔. 너가 내가 나가. 어, 어.
형 누구 잡았어? 어? 누구 잡았어요?
야, 민준아, 너 밀려 나가야 돼.
맨.
그렇지, 얘 나가, 그렇지.
없는데 지금?
그렇지, 됐어, 됐어, 됐어. 왔어. 센티야, 볼 더 보지 말고 수비 마.
까비!
센티야! 센티야, 뜨지 마! 뜨지 마, 절대! 선아야, 쇼 할 거면 그냥 더 붙어줘.
까비!
됐어, 정상 수비, 정상 수비. 됐어, 잘 살았어, 잘 살았어.
원! 오케이! 오!
안 다치게. 하나 봐.
우와!
근데 민준아, 좋은 공격은 아니야. 잘했어, 잘했어.
레전드 김민준.
내가 지금 보다 보더니 저기 야, 강자 볼 봐야 돼. 강자 볼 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센티야, 괜찮아. 슛으로 먹히는 게 나아.
기다려, 기다려, 강자 기다려.
볼 잡아, 볼! 오.
형 괜찮아? 야, 도현아, 민준아, 볼 없는 사람 스크린이 없잖아. 받아, 받아서. 볼 없는 사람 좀 받아.
심판
저기 저. 아, 저희 수가 없어요. 제가
Good! 야, 민준아, 볼 없는 사람 스크린으로 걸라니까? 볼을 받을 수 있게끔?
오케이, 오케이. 쓰지 마. 그렇지. 나이스. 쓰지 마.
어, good, good, good.
그렇지. 쓰지 마. 쓰지 마. 됐어. 잘했어.
아,
아, 까비 괜찮아.
아, 민준아,
좀만 더 뛰자. 좀만 더, 좀만 더. 아, 집중해, 집중해.
들어오는 거, 들어오는 거, 컨트롤, 컨트롤. 까비, 까비.
도현 good, 도현 good.
왼쪽, 왼쪽, 왼쪽.
오케이, 아, nice, nice.
괜찮아. 좋았어, 좋았어. 잘했어, 했어, 잘했어.
오. 오.
디펜스, 디펜스. 오케이, 오케이.
와, 잘했어, 잘했어.
채워줘, 채워줘, 채워줘. 안쪽 채워줘. 채워줘, 채워줘.
아, 나이스, 나이스.
까비, 까비.
아, 아, 까비, 까비.
일단 저런 거 나오면 한번 채워줘, 일단 그냥. 한번 채워줘. 저렇게 한번 미스하면 나와.
나이스, 나이스. 아, 아, 까비, 까비.
안돼, 파울.
어, 나이스. 아, 까비, 까비.
센트야, 안 돼, 그냥 뒤에서 안 끊어. 끊어, 속도 끊어, 그냥.
아, nice, nice. Good, good, good. 까비, 까비.
이거 누구야, 누구야, 누구 줘?
아, 볼 봐야 돼, 볼! 어. 오. Nice, nice. Good 수비, good 수비.
우리 one shot이야. 우리 one shot이야, one shot. 시간 다 써, 시간 다 써. 시간 다 써, 수비 하나 할 거야.
뭐해?
자, 글라스, 육. 오케이, nice. 두 번째, 두 번째. 됐어, 됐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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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슛 절대 뜨지 마!
리버!
와, 앞에!
오, good play! 아, nice, nice. 집중해, 집중.